제 프로젝트 목표가 누구나 시인이 될 수 있다였는데 현재 시민 7명 모두가 지금 시인의 발걸음에 거의 80%, 90% 도달한 것 같습니다. 그 일기가 지금 또 책으로 또 나오고 시민들이 또 읽어지면은 소문이 나고 입소문이 나고 이제 그러면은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근데 이제 와서 이제 시를 배우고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수업을 듣다가 보니까 시를 쓸 수 있다는 그런 감동과 함께 제가 이제 나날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이제 놀라고 또 제가 이렇게 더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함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